처음에 이, 어, imagine 상상해봐라. 뭐를? that 이하를. That부터 문장 끝까지가 앞에 화살표. 어, seven out of 뭐뭐 중에 ten 열 명의 working American인 직장인, 미국인 직장인 중에 seven 일곱 명이 got V, fired 해고되다. 해고된다고 상상해봐. Tomorrow 내일. What would they 그들 모두는 would do 무엇을 할까? 그들 모두 무엇을 할까? It 가주어 to 진주어. It's hard 어려울 거야 to believe 믿는 거. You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 You'd 너가 have an economy 경제를 가졌다고 at all. 근데 어떤 경제? If부터 문장 끝까지 뾰족괄호 하고 만약에 너가 gave pink slip은 해고 통지서거든? Got은 여기서 보내다야. 너가 보내 핑크 해고 통지서를 to 누구한테? More than 이상. Half the labor force니까 노동력의 half 절반, 노동력의 절반 이상한테 해고 통지서를 보낸다면 경제가 경제가 economy가 여기서는 you'd have 경제가 have at all 유지되다라고 해석하면 돼. 경제가 유지되기 어려울 것이라고 유지될 거라고 믿기 어려울 것이다. 해고 우리나라 갑자기 절반 이상한테 해고를 해. 그럼 우리나라 경제가 좀 무너지겠지?
네.
But 네모하고 하지만 that is 주어 동사 that is 그것은 what부터 문장 끝까지 뾰족괄호하고 what이 것이지. Industrial Revolution이니까 산업혁명이 did V, 했던 거래. To the workforce 노동력에 of the early 십구 세기 초반에 노동력의 산업혁명이 했던 거래. 다 해고한 거야. 이백 이백 years ago 이백 년 전에 한번 끊어주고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의 American들이 worker들이 노동자들이 lived 살았다 on the farm 농장에서.
흑인들이네요.
어?
흑인들이네요.
<laughs> Nigger들이 이제 칠십 퍼센트가 농장에서 산 거야. Today 오늘날 automation 자동화는 동사 has eliminated 제거하다. 자동화는 제거했어. All but 뭐뭐를 제외하고 all but 일 퍼센트 일 퍼센트를 제거, 제거하고 their job 그들의 일자리의 일 퍼센트를 제거했고 반점 다음에 ing replacing 대체하다. Replace A with B야. A를 B로 대체하다. 그들을 기계로 대체한 거야. 그치? 옛날에 사람이 수작업하던 게 이제 기계 산업혁명 때문에 기계가 하겠지. 그러니까 다 해고하겠지. <coughs> 뭐 넘겼어 네 뭐 그러나 그 displaced가 뒤에 workers 꾸며주지. 일자리를 잃은. 그 일자리를 잃은 worker들은 주어 동사 did not sit 앉지 앉아있지 않았다. idle 한가로이 앉아있지 않았다. Instead 대, 아, 답 삼 번이야. Instead 대신에 automation 자동화는 create 창출하다. hundreds 수백 개의 million 수백 hundreds of million이면 수억 수억 개의 jobs 일자리를 창출했다. In entirely 완전히
난 그때는 아니지. 원, 원광대 갔을 때는 아니지.
new 새로운 field 분야에서.
원광대는 등록금이 없었는데. 그러니까 그때도 이 학년 됐을 때 내가 그때 네 번 냈는데, 그러니까 그게 이 학년 때
그러니까 없어지는 것만큼 또 생기겠지. 그 다음에 those 그 사람들 who가 앞에 꾸며줘. who부터 어디까지? farmed 까지. Who once 한때 farmed 농사를 짓다.
회비를 등록금을 면제시켜 드릴까요?
farm 농사를 짓던 사람들은 동사 were now 이제 maintaining 여기서는 여, 아 manning 일하다.
회비를 면제시켜 드릴까요? 해서 회비를 면제시켜 달라 그래서 회비를 안 내고 등록금을 낸 거지. 어.
The factory 공장에서 일하고 있대. 어떤 공장? That 이하의 공장.
나, 나 혼자만
Manufactured가 뒤에 꾸며줘. 제조하는, 아, 아니다, 이거 동사다. V 제조하는 공장. Farm equipment 농기구. 이제 그다음에 자동차 다른 그리고 other는 뒤에 복수명사 오거든. 그래서 product에서 잘 붙었지. 다른 산업 제품을 제조하는 공장에서 일하고 있다.
내가 볼 때 신용 점수가
Since then부터 문장 끝까지 밑줄.
상위 사 퍼센트인가 봐. 그러니까 신용 점 신용 점수가 구백 구백구십구 점이 예를 들어 만점이면 구백팔십 몇 점이야.
그 이후로 since then wave wave upon wave upon wave
구백구십일 점인가?
of new occupation 새로운 occupation 직업이
신용카드는 써.
have arrived 동사. 여기선 등장하다 arrive.
어? 백 점이면은 최하야.
근데 appliance 가전제품,
구백구십구 점이 근데 백 점이면 최하야.
repair person 수리공 필요해졌고 food chemist 식품 화학자 필요해졌고 photographer 사진작가, 그다음에 웹 디자이너 이런 게 생겼지 이제 지, 직업이.
아무것도 못 해. 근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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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금 썼어.
그다음에 each 각각은 주어. 이거 빌딩 동명사잖아.
현금 쓰면 완전 떨어져. 그리고 아빠 아빠 차 있지.
아니다, 분사구문이다. 분사구문.
아빠 차 엄마 명의로 샀지.
Each는 의미상 주어야.
그거 캐피탈이야. 캐피탈이면 이금융이야.
각각이 building of previous 이전에 previous automation 자동화를 building on 뭐뭐를 기반으로.
그러니까 내가 신용이 엄청 좋아야 돼, 내가. 근데 근데 나는 구백 점이 안 돼. 난 팔백 몇 점이야. 나 이번에
그 아까 이 문장 지금 처음에 wave upon wave 나왔지.
차가 세 대야.
계속해서.
차 세 대면 신용대출 받았지. 그러니까 칠백 칠백 요번에 차 한 대 더 사면서 칠백 점대로 떨어졌어.
방금 이거 밑줄 왜 쳤냐면 서술형 대비.
원래 팔백 점대였는데.
다음 문장도 밑줄.
근데 한 번도 연체된 적 없어, 나도. 어.
이거 빈칸 추론. Today 오늘날 the vast majority of 대다수.
근데
대다수의 우리는 동사 are doing job 일을 하고 있다.
뭐야? 그 받, 받은 지 엄- 엄청 오래됐어?
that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 No farmers from 어, 농장 농사 농장 그 농부 from 천팔백 년대의 농부들도 could have v, imagine 상상할 수 없었던 no니까 전체 부정 해주면 돼. 그 일을 하고 있다. 천팔백 년대 농부들이 이런 지금 우리가 하는 직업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겠어?
아니요.
아니지. 없어지는 것만큼 또 새로운 게 생기지. 문제를 더 풀어보시오. 폭풍 진도.
그리고 그러면 금요일 날에 모의고사 그거 줘요?
응. 어, 갖다 줄게 내가. 문제 최대한 많이 풀어놔야 돼.
네. 막 마트에서도.
그럼 그 할부가 쌓여서 다 빚이잖아요, 그게. 왜냐면 이번 달은 조금 내고 그 다음 달에 낼 거, 그 다음 달에 낼 거, 그 다음 달에 낼 거가 이미 쌓여 있잖아요. 그게 다 빚이거든요. 다 빚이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요즘 사람들이 빚이 얼마나 무서운지 모르고 살잖아요. 다 카드로 다 보니까.